예, 안녕하세요. 제일모빌 안성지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드림스페이스 모델 중에 현재 저희 쪽에 중고로 위탁 판매 맡기신 모델이고요. 드림스페이스 나인 이 알 플러스 모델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 등록하신 거여가지고요. 어, 한 육 개월 정도 뭐 등록하시고 한 뭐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거의 뭐 따끈따끈한, 예, 아직도 만져봤었을 때 어우 뜨끈뜨끈한 차량이고요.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도 예, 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스카이라이프, 티비도 실내, 실외 포함해서 세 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인산철 배터리도 천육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터네이터도 백팔십 암페어로 고출력 알터네이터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어닝 텐트, 어, 에어컨은 벨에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알루미늄 휠로 캠, 어, 휠도 업그레이드 하셨고, 자전거 캐리어하고 그리고 맥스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온풍, 온수, 바닥 난방까지 겨울에도 따뜻하게 여행이라든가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음식을 간편하게 드실 수, 데펴 주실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데포드 백오십 리터 냉장고, 어, 솔라는 삼백 와트, 사 미터 어닝 아웃트리거하고 하체에는 판 스프링하고 우레탄 스프링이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실 부분인데요. 판매 가격은 팔천이백만 원이고 현재 주행거리는 만 구십 킬로미터 정도 예, 주행거리가 있습니다. 어, 앞에서 보신 것처럼, 어, 휠도 캠핑카 전용 휠로 앞바퀴 둘 그리고 뒤에 바퀴까지 모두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외부에서 어닝 치고 티비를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외부의 외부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닝은 사 미터 툴레 어닝이고요. 어닝 아래쪽으로는 어닝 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닝을 피고 어닝 텐트를 끼울 수 있도록 레일까지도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한전 충전할 수 있는 소켓, 외부에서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외부 샤워기, 수납함도 대형 사이즈의 수납함, 대형 사이즈 서비스 도어가 양쪽으로 있어서 운전석 쪽이든 조수석 쪽이든 어느 곳에서든 편안하게 짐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자전거를 캐링할 수 있는 자전거 캐리어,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막 드림스페이스 나인 이 알 플러스 모델 실내로 들어왔고요. 요 뒤쪽은 알 플러스 모델의 메인 침대고요. 침대 사이즈도 이천에 천삼백오십 사이즈여가지고요. 성인 두 명이 충분히 편하게 누울 수 있, 누울 수가 있습니다. 온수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도 햇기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에서도 편안하게 티비를 보실 수 있도록 침대 쪽에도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위쪽은 이제 벙커베드, 국내 캠핑카 중에서 이제 가장 큰 사이즈의 벙커베드를 자랑하다 보니까요. 요 위에서도 성인 기준 두 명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때 답답하지 않도록 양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벙커베드 아래쪽으로는 변환 침대가 있고요. 지금처럼 daytime에는 거실로, 어, 소파와 그 테이블로 해서 거실로 사용하시다가, 어, 나이트 타임이 되게 되면은 테이블을 내려주고 여기를 침대로 변환시켜서 이쪽에서도 뭐 성인 한 명, 어린아이, 성인 한 명 혹은 성인 한 명, 어린아이 한 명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메인 침대 두 명, 벙커 두 명, 어, 변환 침대에서 한 명에서 두 명, 한 대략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잘 수 있는 공간 나와주고요. R 플러스 알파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 삼 점식 안전벨트가 앞보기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도 지금 이 소파에서 두 명 앉아서 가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두 명, 그리고 앞쪽으로 마주보면서 한 명, 그래서 운전석에 세 명, 뒤쪽에 소파에 세 명, 여섯 명 주행 중에 앉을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채널을 보실 수 있는 이제 스카이라이프 안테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카이라이프 안테나와 티비, 어, 오디오, 추운 겨울에 난방을 할 수 있는 난방 스위치, 전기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와 십이 볼트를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콘센트가 있고요. 싱크대 쪽으로, 어, 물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어, 싱크대와 싱크대 위쪽으로도 상부장, 그리고 싱크대 아래쪽으로도 수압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이제 서랍장들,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청수 탱크는 백오십 리터고요. 옆쪽으로는 대포드 사이에, 어, 디씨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백오십 리터 사이즈의 냉장고입니다. 음. 지금 보시는 거는 R 플러스 모델, 어, R 플러스 모델에 장착되어 있는 베레어, 베레어 이천사백 모델, 어, 이천사백 에이씨 에어컨이고요. 어, 오늘 낮에 온도가 여기 안성이 지금 삼십사 도인데요. R 플러스 모델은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에어컨을 틀어놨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시원하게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뒤쪽으로는 맥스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맥스팬은 공기를 순환시켜주고, 그러니까 실내에 있는 공기를 밖으로 빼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밖에 있는 공기를 안쪽으로 넣어주기도 하고, 지금처럼 햇빛이 강할 경우에는 이제 쉐이드를 쳐서 햇빛을 막아줄 수가 있고, 간단하게 리모컨으로 조절, 맥스팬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 화장실 옆으로는 거울이 달려 있고, 거울 안쪽으로는 간단하게 펼쳐서 사용할 수 있는 선반 달려 있습니다.
어, 여기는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코너 세면대, 코너 세면대가 되어 있어서 물을 쓰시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 불편함이 없고, 지금 이 정도 공간이면은 이 안에서 샤워하시는 데 있어서도 전혀 불편함, 불편함이 없이 충분하게 샤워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드림스페이스 nine E R 플러스 중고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지금 중고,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단점이 어, 처음 출고됐을, 처음 출고됐을 때보다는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장, 장점이 있고, 그리고 어, 웬만한 옵션이 다 되어 있는 정말 뭐 거의 풀옵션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중고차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이제 얼마 안 남은 뭐 휴가 기간에도 가족분들과 뭐 친지분들과 뭐 친구분들과 멋진 휴가와 그리고 멋진 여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감사합니다.